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하늘여우2입니다. 오늘은 이거 클래시오브클랜 버그판으로 소개되었는데요. 제가 얼마 전에 클래시 오브 클랜 버그판을 깔았는데, 근데 이것 보세요, 여러분. 사기가 하나 있는데, 이게 최소한 12마리잖아요. 근데 여기서 또 12마리로 생산해버리면은 여기 상대 찾기 들어가죠. 어우, 야, 여기 너무 안 된다. 24마리로 뜹니다. 어우, 야, 소름 끼칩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는 아직 드래곤 한 마리를 안 내고, 그건 제가 이쪽을 드래곤 아니야. 그건 제가 아니야. 아, 어떻게 하지? 이거 무슨 맵으로 가야 되지? 그러면 드래곤을 한 마리로는 야차타워 만렙을 찍을 수 없으니 이러고 돌아오지? 드래곤 한 마리 추격! 과연, 과연, 과연 드래곤 한 마리로 갈 수 있을까요? 아직 바바리안 킹 모릅니다. 근데 여기서 지원군 가죠. 혼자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지원군을 불렀습니다. 드래곤 용병! 드래곤 용병! 그 다음에 기사. 자, 구독자. 제가 이렇게 욕심은 없어가지고 20명 되면은 제가 이거 링크 뿌릴게요. 링크 뿌릴게요. 그 다음에 제가 이거 구독자 30명 되면은 이거 마크하고 그 다음에 이 클래시 오브 클랜 버그판하고 이거 올릴게요. 30명 되면요. 근데 이게 와이파이가 잡혀야 링크가 돼요. 네, 와이파이가 잡혀야 이게 이렇게 지속적으로 가능하고. 그러면 여러분 안녕!